그 얄.
좋아. 삼백사십 번 했어요.
삼백사십 번 했다고?
사십, 사십, 사십일 번부터
했어요. 사십일 번부터
홀홀.
헐 헐.
이상한
아, 근데 조용히 하고 나서 좀 찝찝해 하나.
정말 무서운데 그거를.
나오나.
아니 뭐 죽은 날 아니고.
자, 집합 A의 원소의 합 에프에이, 집합 B의 원소의 합 에프비. 그러면 이거 어떻게 만들어야 되겠니? 이렇게 전체 집합을 놓고요. 이게 조금 신기하게 생긴 벤 다이어그램을 그리면 되는데, 지금 A하고 B 합, 합해서 전체 집합이 되고 얘네 교집합 부분이 또 있다는 거지. 그래서 여기서 요만큼을 A, 여기서 요만큼이 B, 이렇게 놓으면 교집합이 생기는 거지. 그러니까 여기가 A고요, 여기가 B라는 얘기야. 남는 부분 없고. 알겠습니까? 알겠습니까? 자, 영역이 그럼 이렇게 놓자. 그냥 이렇게 이렇게 놓고요. 이렇게 놓고 이게 그냥 전체 집합이야.
네.
알았지? 전체 집합 따로 그리지 않고요. 그다음 A 교 B가 이하고 삼, 일, 이, 삼, 사, 오, 육이 여기 어딘가 들어가야 되겠지. 지금 일 번 영역하고 이 번 영역 중에서 어, 일, 사, 오, 육이 들어가면 돼요. 일, 사, 오, 육. 맞아요?
네.
그치? 그 다음에 집합 A의 원소의 합, 집합 B의 원소의 합을 구하라고 했는데, 지금 이거는 뭐예요? 얘들아, 이거, 이거를 구하라는 게 아니지?
네.
요것을 구하라는 게 아니지? 그러니까 결국에는 얘가 두 번, 얘를 두 번 더해줘야 돼 라는 뜻이잖아. 그죠? 그럼 이거 더하면 이게 십오인가? 칠, 칠 아니지. 얼마?
이십일.
이십일이네. 이십일에다가 오 한 번 더하면 돼요. 십, 이십육이 되겠네요.
이십육이요.
알겠습니까? 알겠어요?
네.
네. 별거 없는 문제고.
바로
어, 일, 삼, 사, 오, 육. 두 번 집합 A, B. 오, 이거 같은 문제야? A 합 B가 육, 그 다음에 A, B, B가 삼, 육.
육이요.
비슷하네? 또 뭐지? 아이고, 이거 또 비슷한 문제네, 그죠?
예.
여기 지금 삼, 육만 들어가는데 보자.
맞습니다.
육, 삼.
자, 나머지 영역은 없어요. 이럴 때 에스에이 곱하기 에스비의 최대값은 이라고 했지. 그죠? 보통 이렇게 F로 안 쓰고 S로 많이 주는 것 같은데 원소의 합. 자, 그러면 여기 봐봐. 에스에이, 에스비 했을 때 지금 합, 합은 일정한 거 아니야? 합이 얼마지? 아까 삼백사십일 번처럼
이십일.
이십일이에요?
네.
그럼 합이 일정할 때 곱의 최대값을 구하는 문제죠.
네.
풀어보세요. 합이 일정할 때 곱의 최대값 어떻게 구해요?
같다라고.
같, 같게도 돼? 같아지는 값이 있어요?
최대한 비슷하게.
아, 그치. <laughs> 최대한 비슷하게가 안 되면
아, 아.
이 차 방정식으로 풀어야 돼.
최대한 비슷한 거. 최대. 똑같게가 되면
같게 되냐?
네.
같게 되면 같게 하면 되죠.
저
같게 되면 같게 하면 되고.
똑같이 안 되면 어떡해요?
이 차, <laughs> 이 차 함수로 하라고 했잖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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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 하는 거 아니야. 보세요. 봐봐.
최대값을 가지고
자, 여기가 X야. 여기 얼마야?
X 마이너스
아이, 전체 합이 이십일이야?
십이 빼기 X, 십이 빼기 십이, 십이, 십이 빼기 X.
십오일걸?
십이, 십이, X 마이너스, 아니 십이 마이너스 X.
십이 마이너스, 맞아?
네.
어. 이렇게. 그럼 얘 곱하기 얘를 하라고.
아.
이해했어요?
네. X 플러스 구 빼기 십이 마이너스.
얼마야? 이렇게인가? 이게지?
네.
어, 이거 최소값 구하면 돼.
아.
아, 최대값.
오.
아, 머리 아파. 베개는 하는 게 아니었어. 저 얘기는 머리 아파.
어.
그때 생각나지.
근데 그때 영상에서 죽은 사람이 그 사람이었어요.
영상에서는 얼굴이 없어. 야, 이거 까면 얼굴이 없어. 이게 총 맞으면 구멍이 이렇게 나는 줄 알아? 터져.
녹아요.
돌, 돌잖아.
얼굴이 녹아요.
터져.
근데 총알이 작으면 안 되죠?
응?
완전
아니, 그, 좋아.
운동량이 커지면 안 터져요.
돌, 돌, 운동량이 크잖아.
경찰
뭐라고?
보세요. 봐봐. 봐봐봐. 권총은 짧지? 빵 쏘잖아. 소총은 왜 길어?
아.
돌고 나가는 거야.
운동량을 위해서.
총이. 돌고 나. 그래야 사거리도 멀어지고 정확도가 높아지거든. 그러니까 이, 그냥 이렇게 예를 들어 분필을, 분필을 이렇게 훅 던지면 방향이 틀어지잖아.
중학생
처음 유보한 그 타겟보다. 얘가 돌면서 가면 정확도가 높아진다는 거야. 공기 저항을, 저항을 뚫면서 가니까.
네.
안에가 이렇게 나사산 모양으로 이렇게 돼 있대.
오.
총과 모양이.
그래서 권총은 딱 맞아도 안 죽을 수 있거든. 권총은 그냥 틱 박히니까. 근데 이건 박히질 않아. 거의 뚫는다기보다 약간 터진 느낌이야.
진짜 하기 싫었어.
제가 너도 연창이급으로 돼요.
자, 봅시다.
다이어트 할까
<clears throat> 자, 얘 공집합이 아닌 부분집합 X에 대해서 집합 X의 모든 원소의 합을 에스엑스라고 하자. 집합 X가 다음 조건을 만족시킬 때 얘 최대값 가, 가 뭐예요? X교 <clears throat> 뭐예요? 일, 이, 삼, 이,
네.
이. 여기서 두 가지 알 수 있는데 뭐예요? X는 반드시 이를 가지고 있어야 되고 일, 삼은 가지고 있지 말아야 돼.
이해돼.
맞죠?
네.
<clears throat> 얘 값이 홀수다. 우리 어떻게 받아들여야 돼? 홀수다.
똑같아. 벌써 벌써 오십일.
<clears throat> 일, 삼을 제외하고요. 지금 남은 게 사, 오, 육, 칠이죠. 사, 오, 육, 칠. 맞아요?
네.
얘 합이 홀수가 되려면 오하고 칠 중에 하나만 들어있어야 된다는 뜻이지. 맞죠?
맞아요.
사하고 육은 상관없고 있으나 말거나 나 조건만 본다면. 맞습니까?
네.
자, 얘 합의 최대값을 구하래요. 그럼 뭐 된 거 아니야? 그럼 칠이 들어가면서 오가 빠지면 되겠네. 그죠? 사, 육은 다 들어가면 되겠고. 알겠습니까?
네.
십구 가능하죠? 십구. 십구 안 돼? 십구 금?
예?
예.
십구 안 되냐고.
저희는 안 되죠.
이요.
어?
선생님은 되시지 저희는 안 되죠.
안 됩니다.
되지 않아요?
아, 그래. 답이 십구라.
다 답인 되죠.
어, 네.
답이 십구야.
답 십구 맞아요?
네.
네.
이거나 삼삼육이랑
맞아, 십구야?
왜? 칠, 육, 사.
일, 삼이 안 들어가나.
오는 빠져야 돼.
네.
그래. 그 다음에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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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그 다음에 일, 삼은 안 돼.
아, 이가 들어가야 돼.
이는 들어가야지. 이거 빠지면 임플란트라도 해야지.
맞출 때 아무도 재밌어요.
고마워. 역시 재원이.
사실 재미없어요.
우리 학원에 재원이 있어.
솔직히 재미없다.
삼백사십사 번.
원숭이잖아.
했어. 했어?
삼, 사, 삼은 했어. 아니, 삼, 사, 사는 했어요.
아, 맞다, 맞다. 삼, 사, 사 번. 삼, 사, 오.
네.
삼, 사, 오 번이요.
삼, 사, 오가 좀 중요할 것 같아요.
아, 그럴까요? 일 등급 문제네요.
오, C.
일, 이, X, 사. 오늘 두 명 누가 빠졌니?
현우랑
현우랑 현우랑 민성이요.
아.
아, 새로운 친구.
저 학교에서 많아.
자, 얘 두, 어, 부분집합 중에서 원소의 개수가 이인 부분집합을 에이엔이라고 하고 <clears throat> 집합 에이케이의 모든 원소의 합을 에스케이라고. 그러니까 얘네들 뭐야? 얘네들 원소 다 더해라 이거 아니야?
네.
맞아요. 얘네들 원소 다 더했더니 이게 백육십이 되도록 해라 이거지? N하고 X 구해라. 맞아요?
네.
네.
자, N, U가 오다. 이건 뭐냐면 X가 일, 이, 사, 오 중에 중복되는 게 없다는 뜻이야. 알겠어요? 여기 보세요 잠깐. 예를 들어 A 집합이 원소가 A, B, C, D야. 이거 부분집합 몇 개죠?
열여섯 개요.
열여섯 개죠.
예.
이거를 원소의 개수별로 부분집합 구분하는 거 배워봤어요?
네.
음. 첫 번째, 원소의 개수가
없을 때.
이게 공집합 하나죠. 아, 공집합 여기서 이렇게 안 쓰지.
네.
이렇게 쓰죠.
네.
네.
두 번째, 원소의 개수가 한 개인 게 네 개, 두 개인 게 몇 개요?
네 개.
다섯 개.
다섯 개, 세 개인 게
네 개.
네 개.
네 개.
네 개인 게.
네 개.
야.
자, 이래서 열여섯 개 나오는 거지?
네.
근데 혹시 우리 combination 안 배웠겠지만은 combination으로 푸는 사람 있을까요? 어, 그, 어우.
오, 이게 유파인 전 특강이에요.
그게 뭐야, combination? 특강 들었어?
네.
근데 원소의 개수 N개가 공집합이면 한 개.
네. 어, 한 개야. 공집합 한 개. 개수는 한 개. 자, 그래서 이거 어떻게 쓰냐면 일단 기호는 보세요. 네 개의 원소 중에서 한 개도 뽑지 않, 않았다. 이렇게. 이게 원래 C는 combination인데 우리 그냥 편의상 초이스라고 생각해 보세요. 초이스. 선택하는 거. 네 개의 원소 중에서 한 개도 선택하지 않았다. 그러면 얘가 빵인 경우는 우리 일로 그냥 정의하는 거예요. 일로.
네.
일로. 그래야지만 곱에 있어서 정의가 되거든. 그리고 곱셈의 항등원 뭐 이런 것 때문에 그런 거 필요 없지. 자, 그 다음에 얘는 뭐예요? 네 개 중에 한 개만 뽑았다 이거죠. 빨리 식 들어봐봐. 이걸 해야 내가 편해서 이렇게 설명하는 거야. 자, 얘하고 얘가 같으면 얘도 일이에요.
네.
일이에요. 그 다음에 요것들 푸는 방법이 뭐냐면 사부터 시작해서 하나 곱하면 돼. 사부터 시작해서 두 개 곱하면 돼요. 사 곱하기 삼. 그다음 얘는 이부터 시작해서 거꾸로 곱하면 돼. 우리 뭐라고 해 이거? Factorial?
백.
맞아요.
Factorial. 요거 계산하면 육 나올 거예요. 얘는 뭐예요? 사부터 시작해서 세 개를 곱해요. 사, 삼, 이에다가 삼, 이, 일 하면 역시 사가 되는 거죠.
사, 삼, 이, 삼, 삼, 일.
그래서 이렇게 얘 더하기 얘, 얘, 얘 하면 얘가 십육이 된다 라고 생각을 하면 돼.
네.
알겠습니까?
그러면 여기 n이 몇 개일까요? 여기 중에서 두 개만 뽑는 거니까 다섯 개 중에 두 개 뽑는 거지. 맞아요? 내 대답해봐.
맞아요.
그럼 뭐 오, 사,
오, 사, 이, 일.
이, 일.
열 개야. n은 몇이야? 십이다. 알겠어? 열 개, 아니, 두 개의 원소로 이루어진 부분 집합의 개수는 열 개다. 다 알았고요. 두 번째 뭐야? <coughs> 자, 여기 요 놈들 지금 열 개의 부분 집합 있잖아. 얘네들의 모든 원소의 합을 구하래. 모든 원소의 합을. 그러면 이렇게 해봅시다. 잘 봐요. 이 열 개의 원소 중에는 일이 포함되어 있는 게 몇 개 있을까? 다시, 다시 봐봐. 쌤이 지금 여기에 뭘 쓸 거냐면, 물론 다 쓰진 않을 거야.
예.
열 개의 부분 집합이 있다고 쳐요. 여기 원소 몇 개? 각각 두 개씩 들어있는 거지. 그럼 우리가 일에만 포커스 맞춰볼까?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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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하고 누구? 또 일하고 누구? 아이고 아파라. 일하고 일하고 이렇게 돼요?
사. 네.
그럼 일이 포함되어 있는 경우가 몇 가지요?
네 가지요.
네 가지. 그럼 이 기준으로 볼까? 이가 포함되어 있는 경우 몇 가지?
네 가지요.
X가 네 가지.
내가
그럼 얘네 다 더한 게 네 가지씩 있으면 되는 거지.
내가
알겠어? 그럼 얘, 얘네 합 곱하기 얼마야?
네.
사 한 개에 몇이 되는 거야? 백육십이 되게 하면 되겠지, 그지? 맞아요?
네.
그러면 얘네 합이 얼마가 되면 돼? 이십?
네.
맞아? 그럼 X가 얼마?
이십. 아,
뭐라고? X가 몇이라고? 이십팔이야? 이십팔? 아, 네 개니까 사십. 합이 사십. X가 이십팔. 아까 N은 십, X 이십팔. 답이 삼십팔이에요?
네.
네.
이렇게 구하면 돼요. 알겠습니까?
네.
이거 알겠니? 김광이 알겠어? 김광이 처음 왔을 때 에이티 시험지 쌤이 줬던 것 같은데? 아닌가? 자, 삼, 사, 육 번. 와, 할 거 많네. 전체집합 일, 이, 삼, 사, 오, 칠, 팔. A, B가 다음 조건을 만족. 다 A, 교 B 삼, 오. 이거 다 푼 거니?
예.
아, 그래? 그럼 나 이거 할 필요 없는 거니?
안 푼 사람. 저.
아, 이게 다 풀린 사람이 있고 안 풀린 사람이 있고 그런 거야?
네.
그러면 푼 사람은 막 안 듣고 안 푼 사람만 듣고 이렇게 되는 거야?
그건 아니야.
그건 아니야?
약간 그런 느낌.
그럼 안 돼. 그럼 안 돼.
안 돼.
나 같은 경우.
자, 전체 집합하고요. 집합 A, 집합 B로 영역을 만듭니다. 영역이 몇 개 생겨요? 일반적으로 네 개가 생기겠죠. 네 개.
네.
네.
네 개가 생기겠죠. 네 개가 생기는데, 네 개가 생기는데 이 중에 확실하게 표현할 수 있는 데는 표시해놓고 가는 게 낫죠.
맞습니다.
이게 얼마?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럼 남은 애가 누구예요? 이, 삼, 사, 오, 육, 뭐야? 짝수가 있는 거야 이거? 홀수만 들어갔네. 일, 삼, 육, 칠. 맞아요? 어?
네.
네. 그러면 이, 사, 육, 팔이 여기 또는 여기에 기어 들어가야 되겠잖아 지금.
두 배래요.
맞지?
네.
그래. 그 다음 문제 몇 번 볼까요?
그냥 찾아야 되는 거.
뭐?
X로 두고 X로 두고
안 들리 뭐라? 뭐라고?
저 X로 두고 그러니까 B X B차 A를 X로 두고
저걸 X로 두래요. A 빼기 B.
아, 어, 어. 아, 나 하고 있었잖아. 쌤 지금 문제 처음 본 거라 무슨 말인지 몰랐.
네.
미안해, 상준아. <laughs> 자, 집합 X의 모든 원소의 합을 구할 때, 아, X의 이, 아, 그래? 그래, 알겠어. 이렇게 한다고? 이렇게? 이렇게? 여기, 그럼 여기 합이 몇이지? 이십이야? 이십? 여긴 뭐야? 이십 빼기 X? 아니지. 아, 맞지. 이십 빼기 X 하면 되죠.
그래요.
그잖아.
네.
그럼 똑같네. 아까 뭐 했던 거랑 똑같네요.
네.
그죠? 요거 X 플러스 팔 여기다가 두 배 한 게 이십팔 빼기 X 하면 돼요.
네.
네.
거꾸로 거꾸로.
뭐, 뭐, 아.
그, 그럴 수 있어요. 거꾸로 쓴 거죠. 그럼 이분의 X 이렇게 하면 되죠.
왜?
왜?
맞?
다시 한번.
아, 오케이. 요거 네 개의 원소가 여기 또는 여기에 들어가야 돼. 그럼 얘네 합은 이십이거든?
네.
그러니까 여기가 만약에 X라면 여기는 이십 마이너스 X가 돼야 될 거라고. 그러면 이제 요거 곱하기 요거 값 구하는 거야. 그지?
네.
근데 얘, 얘 곱이 요거 곱의 두 배라고 했으니까 방정식 세워서 풀면 된다는 거야.
아, 네.
알겠죠? 그럼 알겠지? 그럼 왜 이렇게 피곤해 보이냐 오늘? 응? 어? 잠깐만, 삼, 사 거의 다 했네?
음.
에프엑스를 X의 모든 원소의 곱이라고 하자. 어? 곱이라고 하자.
네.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야?
네.
공집합이 아닌 부분집합이 몇 개 있어요? 아, 부분집합이 몇 개야 이거?
열여섯 개요.
열여섯 개인데 공집합 빠지니까 열다섯 개.
네.
에이 십오까지 있네.
네.
그러면 이게 지금 뭐야? 이게, 이게 뭐라는 얘기야? 아까 이렇게 해보자. 지금 열다섯 개의 부분집합들이 쭉 있는데, 어? 여기에 있는 원소들을 모조리 다 곱해라 이거지.
예.
그게 지금 식으로 썼더니만 이거라는 거지.
네. 눈머리 다 나와.
N분의 n인데 n분의 n이었어.
진짜?
자, 요게 뭐, 요게 뭐래요? 이의 엠제곱이 된대. 이 엠제곱. 맞아요?
네.
야, 그럼 이것도 사실 뭐, 뭐 하면 돼? 뭐, 뭐 하면 돼, 여기. 어?
하나씩 곱해요.
그러니까 몇 개씩 들어간다 세보면 돼.
네.
그치?
맞아요. 여덟 개.
이 열다섯 개의 부분집합 중에서 일은 몇 번 들어갈게? 이 몇 번 들어갈게?
여덟 번.
사, 사는 몇 번 들어? 이거 세면 돼. 그치?
예.
왜 여덟 번씩 들어가게?
이의 세제곱이요.
미리 필수로 들어가는 걸 알려주세요.
어, 그렇지. 맞아. 그러면 이거 m 구할 수 있겠네요?
네.
그럼 쓰리 다 곱, 곱한 다음에 거기 팔 승하면 돼? 아, 여덟 번씩이라. 너 팔 승하면 돼?
여덟 번씩, 여덟 번씩.
아, 여덟 번씩 어떻게 나왔냐면 봐봐. 그럼 이거는 동의할 수 있나 보세요. 여기에 일이 들어간 개수하고 이가 들어간 개수하고 다 같겠어?
네.
그렇지? 그럼 일이 들어간 개수만 세보면 되겠네? 그럼 일이 들어간 일을 반드시 원소로 갖고 있는 부분 집합이겠습니까? 여덟 개. 오케이?
네.
된 거 아니니? B 뭐야? 아, B는 또 삼의 거듭제곱이야?
네.
B 하세요.
네.
네. 날로 먹었다.
오, 나이스.
한동안 회가 막 땡기더니 요새 또 회가 안 땡겨.
내가 땡겨.
어?
예?
네가 땡긴다고?
네. 뭐가 땡겨요?
회, 회, 회.
아,
그 언제 언제 한대요? 언제 내보내요?
어?
언제 내보낸대요?
누굴 내보내?
그 오염수.
내일?
이미 내보낸 거 아니었어? 아직.
아, 얘기 거기까지 간 거야? 회 얘기해서?
먹어놔야 되는데.
그, 그 의도로 얘기하신 거 아니에요?
아니야, 아니야. 쌤 지금 날로 먹었네. 그래갖고 회 얘기한 건데.
<laughs> 이게 장난이에요.
와, 멋있다.
어, 오염수 얘기까지.
전혀 상상 아니에요.
아, 이런 거 좋아. 이렇게 연상작용.
연상작용. 저건 연상작용.
연상?
눈치.
죽여버린다고? 연상 킬러야?
야, 생일 생일 언제야?
진짜 킬러. 유월 십구 일.
내가 연상이다.
킬러 해야겠다.
자, 이거 A, B 있어요. 가 뭐예요?
에?
저 P가 뭐야? P 뭐야?
그냥 다른 새로운
P 그냥 P로.
아, 그래? 아, 오케이, 오케이.
집합 A
아, 이거 다가 왜 나와? 씨. 아, 다. 씨. 다른 일 하려고 계속 다가 써주는 거야.
재밌었어요.
파리바게뜨.
미안.
아, 파리 피비. 자, 집합 P의 모든 원소합은 이십팔. 뭐 아까 썼던 걸 기호 쓰자 그냥.
에스피는
이십팔.
에스피 스페셜 포인트.
중요하지.
지금 그래서
자, 얘 모든 곱을 구하세요, 그치? 곱이 곱이 영어로 P죠. 아, 근데 P라고 쓰면 너무 옆집합 같잖아.
곱이 왜 피?
Product.
M
멀 멀티플 제품
Multiple. Product는 뭔데? 아니야, 아니야. 프로덕트도 뭐, 뭐 나타내는 거.
생산하다.
알겠어, 알았어, 알았어. 미안해.
제가 찾아보고 발표할게요.
미안하다. 잠깐만, 이제 됐죠? 이게 무슨 얘기야?
서로 서로. 아, 아니다 아니다.
어?
완전 똑같다.
포함 P가 B 포함 포함된다.
완전 똑같다?
도전 도전.
아닌데.
포함 포함된다.
P가 P가
저거 내가 얘한테 놔줬던 거.
B가 아
진짜 큰일 났다. P가 B에.
도전 도전.
저런.
잘 걸렸죠, 이놈들. 아, 좋아.
아, 이거 다 이거 다 걸렸는데 이거.
이거 다섯 개.
What?
아, 진짜.
What?
저걸 표현하는 거죠.
A to B.
A B 여가 A 열.
A B
답하세요.
A A B B 왼쪽으로 열리고.
A 어우.
B
공집합.
Union.
Union.
집합.
공집합 유니버스.
그치? 야, 요게 A, B 같다는 얘기 아니야. 요거양.
음.
있죠?
그냥
네.
맞죠?
양종선.
그럼 이거는 뭐예요? 요거지, 그치?
맞습니다.
필충은 필요 조건이면서 충분 조건일 때 필충. 이제 지워요. 그래서 요거 특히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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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억해 주세요.
이걸 답을 알려주네.
요거 기억해 주세요. 성우 자.
아니요.
음.
잘
자.
지워요. 자, 그러면 요 가부터 볼까? 가 뭐예요?
두 개, 두 개.
두 개다.
자, 보셈. 가하고 나를 엮어서 생각해야 될 것 같아. 따로따로 보지 말고.
네.
일단 가, 만약에 가부터 본다면 가는 이 중에 두 개 뽑혀야 돼. 그래서 P에다 넣어줘야 돼. 그치?
네.
P에다가. 근데 반대로 또 한편으로 이렇게 생각해도 돼요. 두 개 뽑았고 나머지 두 개는 절대로 들어가면 안 된다. 이 의미까지 생각해야 돼. 두 개만 뽑는다. 그래서 붙이지 말고.
네.
그러니까 나를 보면 P는 B의 부분 집합이래요. 그러니까 이 문제에서는 그냥 B를 전체 집합인 것처럼 생각해도 되겠다.
네.
따로 뭐 전체 집합 언급이 없으니까. 그치? 그 다음에 에스피가 이십팔이래요. 곱한 게 이십팔이 되도록 해야 된대. 맞아?
합, 합.
합이야?
네. 합, 합.
몇 번? 삼백사십팔 번. 합이래. 아, 이런 합이야. 그러면 그래. 요거 합 전체 합 얼마지? 그래서 삼십육이죠?
네.
이십팔. 팔 빠지면 이십팔이야.
예.
예.
네.
근데 여기서 두 개는 갖고 두 개는 가지면 안 된다는 얘기야.
오케이.
그쵸?
네.
무슨 말인지 알겠어? 그 다음에 문제 뭐, 뭘 구하세요? P 차집합 A의, P 차집합 A의 모든 원소를 모, 아, 모든 원소의 곱을 구하세요. P가 정해지나 보다. 그죠?
네.
P가 딱 정해지나 봐. 거기서 A 차집합 한, 한 다음에 얘를 곱해라 이거지. 됐어. 자, 생각해보자. 두 개만 겹쳐야 돼요. 두 개만. 그치?
네.
네.
근데 합이 이십팔이 돼야 돼. 합이 이십팔이 머리야. 아, 맞아, 맞아. 합이 이십팔이 돼야 돼. 만약에 요게, 요게 다 된다 그러면 얘가 삼십육인데, 맞아?
네. 네.
삼십육인데, 이 중에서 만약에 두 개만 빼는 경우를 생각해 볼게. 여기서 두, 일, 이, 삼, 사 중에 두 개만 빼는 경우 생각해 볼까? 두 개만 빼갖고 이십팔이 되게 할 수 있어요, 없어요?
없습니다.
없죠. 팔을 못 만드니까. 그럼 어떻게 빼야 돼? 여기서 두 개 빼고 여기서 하나 추가로?
네.
어떻게 되지? 오, 일, 이 이렇게 빼면 될까?
네.
네.
맞아? 오, 일, 이 말고는 없니?
네.
없을 거야. 왜냐하면 이거 최소로 되는 게 일, 이하고 오밖에 없으니까. 그죠?
네.
오, 일, 이 빠지는 거야. 오, 일, 이. 그럼 이제 나머지 살아있는 요 원소들이 P라는 거지. P. 삼, 사, 육, 칠, 팔.
빼기 일하면
맞아요?
네.
그럼 P에서 A 차집합 하니까 삼, 사가 또 빠지네. 육, 칠, 팔이겠네. 육, 칠, 팔 곱하면 돼요?
네. 팔, 칠, 오십육, 육, 삼백삼십육.
곱하세요. 팔십, 오십육에다 육을 곱하면 돼요. 삼, 삼, 육.
삼, 삼,
아무튼 이렇게 빨리 한 거 처음이야.
삼백삼십육입니다. 맞아? 맞습니다. 삼, 삼, 육.
삼 어떡해요?
무슨 문화예술.
토요일 날 이거 끝내고
자, 우리 그때
칠백 문제.
아, 왜 그러는 거야?
야, 너 왜 자꾸 옆으로 삐딱하게 앉아있는 거야? 왜 그러는 거야?
처음에 이렇게 앉았다가 골반이
내가 이거 오백 오십오까지 올라갈게.
이렇게 앉지 않으면 골반이 안 빠져.
아, 아 숙제만
몇 명이 참신해서 인정.
나 숙제도 안 하고.
이거 봐봐, 얘들아. 우리 이제 뒷부분 풀어야 되는데, 어?
그걸 왜
네.
함수 풀어요, 함수.
해쳐야
함수 그 그거는 뭐 영재 쌤이 그 뭐야 정해 놓으신 그 커리가 있기 때문에 쌤이 뭐 임의대로 할 수는 없고, 뒷부분에 대칭 차집합하고 대칭 차집합의 여집합만 빨리 풀어볼 거야.
우리 중간 검정 아니야? 중간 검정 아니야? 네.
우리 같이 했던 거니까.
네.
아니 아니 설명 안 할 거야.
네?
풀어보자는 거야. 뭐 어떻게 푸냐면, 잠깐만요. 우리 지금 어디까지 했니?
백구 쪽, 백이 쪽.
아, 유형 이십이부터 하자. 유형 이십이에 삼백오십이 번 번호 적어줄게요.
네.
삼오이. 문제를 안 봐갖고 그냥 상딱지 웃기만 풀어야 돼.
아.
대칭 차집합 꼭 여기는 뭐 중요한 게 없네요. 삼육삼, 삼칠삼, 삼칠사. 요 정도 풀어볼까?
삼, 육, 사.
음.